안녕하세요 여러분, 향동 1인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향동 상가주택 주인세대 전세가 나와서 한번 보러 나왔는데요. 요즘에 향동의 복층 매물 굉장히 인기가 좋아서 관심 있으신 분들 빨리 한번 보시고 연락 주세요. 그럼 내부 모습 한번 보실게요. 들어와 보시면 이제 입구에서 왼쪽 편으로 아직 설치 전이지만 신발장 전면으로 굉장히 넓게 설치될 예정이고요. 정면으로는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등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문은 차후에 설치해 주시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 중이고요. 선반이나 이런 건 설치 예정이에요. 들어와서 보시면 바로 오른쪽으로 공동 욕실 보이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좀 특이하게 신경 써주신 부분이 욕조 부분이에요. 반신욕이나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용한 욕조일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다 보면 왼쪽 편으로 작은 방 하나 모습 보여지고요. 쭉 들어와 보시면 주방과 거실의 모습이고요. 주인 세대다 보니까 주방이라던가 거실 크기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주방 모습 좀 천천히 자세하게 보실게요. 싱크대 이제 요 전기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요. 요 위쪽으로 창문도 내어주셔서 환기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싱크대 모습 굉장히 넉넉합니다. 그리고 싱크대 바로 옆쪽으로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게 해주셨고요. 거실 모습이에요. 거실 바로 옆 안방 들어가는 문입니다. 인테리어에 신경 쓰신 모습이 보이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서 안방을 한번 보실게요. 이거 먼저 볼까요? 붙박이 안방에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인데요. 아직은 공사 전이지만 공간 느낌 한번 보시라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옆으로 욕실 모습이고요.
아직 공사 완료 전이지만 이런 바닥이나 벽지, 우드 이런 느낌이 인테리어에 좀 더 신경 쓰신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이제 아직은 마감 전이라서 좀 비어 있지만 거실과 안방 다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집의 하이라이트 복층 부분 올라가서 보실게요. 이제 아무래도 주인 세대 복층 부분이다 보니까 지금 공간 굉장히 넓게 나와 있고요. 아직은 마무리 단계 전이어서 조금 휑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여기 공간 충분히 살려서 예쁘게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향동 상가주택 주인세대 복층 모습 살펴보셨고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귀한 매물이에요. 주인세대 넓은 세대에 관심 있으신 분들 눈여겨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